이야 yeah. 드디어 오늘의 책을 읽을 시간 이책 읽고 나면요 누가 이 니콜의 음식을 가져갔는지 알수 있겠죠 우리 표지부터 살펴볼게요 제목 우리 친구들 읽을 수 있나요? 그죠 Dinner time at the zoo Dinner 이 뭐예요 친구들? 그쵸 Dinner는 저녁 식사를 말합니다 Time은 시간이죠 그러면 Dinner time 붙여서 얘기하면 저녁 식사 시간이라는 말이 될 겁니다 어디에서요? At the zoo. What is a zoo? A zoo is a place where you can see many different animals. 동물을 아주 많이 구경할 수 있는 곳이에요. That's right. 동물원이 되겠죠. 동물원의 저녁 식사 시간이라는 책이 되겠네요. 제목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Dinner time at the zoo. Dinner time at the zoo. Very good. 이 책은 그러면 누가 지었냐? Written by Evelyn Davidson. 에 v e l 데 n Davison 이라는 선생님이 글 써주셨고요. Illustrated by Clive Taylor. Clive Taylor 이라는 선생님이 그림을 해주셨어요. 오, 난 픽션 책인데 왜그림이요 티클이 말했죠. 우리요, 난 픽션 책은 보통 포토, 사진을 사용해요. 그런데 가끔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더 친숙하고 재미있게 느끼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서 표현하는 논픽션 과학책도 있습니다. 이거 우리 친구들 잘 알아두면 좋겠죠? 자, 표지부터 볼게요. Now, look at the picture. Who or what do you see? 누가 보이나요? 아니면 무엇이 보이나요? Well, you see a man and a zebra. zebra, 얼룩말이에요. 어떤 남자랑 얼룩말이 있어요. What are they doing? 그쵸? The man has brought some hay. 우리가 알고 있는 건초를 남자가 좀 갖고 왔어요. 그랬더니, the zebra is eating the hay. Oh, 맛있다, 맛있다 하면서 hay를 먹고 있죠. Well, can you guess who the man is? 그럼 이 남자 누굴까요? 그쵸? 동물원에 가면 동물들 돌봐주고 밥주는 사람 따로 있죠? 우리는 사육사라고 부릅니다. He might be a zookeeper. zookeeper. zookeepers take care of zoo animals. 동물에는 동물들 돌봐주는 사람 우리가 zookeeper 이라고 부릅니다. dinner time at the zoo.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 한번더 나오네요. dinner time at the zoo. look, another zookeeper. 다른 zookeeper, 이번엔 여자 zookeeper네요. she's bringing carrots to the turtle. 오, 여기, 여기. 우리 거북이가 당근도 먹는군요. 아 어. Right. Oh, 아까 니콜이 발견한 니콜의 그 음식을 가져간 그런 동물 사진과 비슷한 사진입니다. Look at that. Uh -huh. What is it? This is. Hey, 지푸라기 건초 기억하죠? And 이거 손인 가요 뭔가 우리가 보는 동물의 몸이 나옵니다. Who likes to eat? Hey, who 누가요? Likes to eat 먹는 걸 좋아 하나요? Hey, 건초를 누가 건초를 먹는 걸 좋아 하나요? 라는 뜻입니다. 누가 건초를 먹는 걸 좋아하는지 알면 이게 누군지 도 우리 맞출 수 있는 거예요그렇 한번 읽어볼게요. Who likes to eat hay? Who likes to eat hay? Very good. 누가 건초 먹는 걸 좋아할까? 여기도 보이고 이거 꼬리 같죠? 이렇게 생긴 동물 먹뭔것 같아요? 정말 친구들 생각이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that's right. Elephant. Elephant. What is an elephant? 그쵸, 코가 이렇게 긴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코끼리입니다. 코끼리를 우리가 elephant라고 하네요. So, elephants like to eat hay. 우리 코끼리가 hay 먹는 걸 좋아했었네요. Elephant. Very good. 그러면 다음 페이지 여기 보세요. 우우. 어 이번에는 이거 뭐예요? These are fish. 어 여기서 잠깐 친구들 물고기는 있잖아요. 한 마리일 때도 a fish. 물고기가 많이 있을 때도 fish라고 부릅니다. Fishes 아니고요. Fish. 세요. So, 여기 물고기가 fish가 있는데요. 손이 이렇게 덥석 나와가지고 물고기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흠. Who likes to eat fish? 누가 먹는 걸 좋아하나요? Fish, 물고기를 물고기 먹는 걸 누가 좋아하지? 우리 지금 한번 읽어볼게요 Who likes to eat fish? Who likes to eat fish? 친구들 정답 알고 있나요? 니콜은 손만 봐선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우리 뒤도 봐야지 어, 요렇게생 하얀색으로 몸이 막 덮여있는 발이 달린 동물 What is it? That's right, it is A polar bear. 북극곰이 물고기 먹는 걸 좋아하네요. polar bear. polar bear. Very good. 친구들 북극곰 수영 되게 잘하는 거 알아요? polar bears swim in the sea and catch food in the sea. 막 거기 있는 거, 막 오징어 이런 것도 먹고요. 물고기도 잡아먹고, 막 바다 사자 이런 것도 잡아먹고 그래요. So, polar bear. Okay. Polar bears like to eat fish. 이거 알았네요. 그럼 니콜의 이 생선도 아마 여기 여기 폴라 베어가 가져갔을 수도 있어요. 자 다음, 어 바나나 니코도 바나나 잃어버렸는데 그죠? Who likes to eat bananas? 읽어볼까요? Who likes to eat bananas? Who likes to eat bananas? 누가 바나나 먹는 거 좋아 하나요? 손딱 보니까 막 욕심도 많아. 이 손은 자꾸, 이손또 잡고 막 어? Who likes to eat bananas? Well, oh, chimpanzee. 누구라고요? 그쵸. 그렇죠, 침팬지가 바나나 먹는 걸 좋아하네요. 그럼 니콜의 바나나도 침팬지가 가져갔을 수도 있어요. Chimpanzee. 친구들도 읽어볼까요? Chimpanzee. Very good. 그럼 이건 어때요? 오, 저기 나무가 있네요. 나무에 붙어있는 뭐라 그래요? 나뭇잎. That's right. Leaves. 누가 나뭇잎 먹는 걸 좋아하지? Who likes to eat leaves? 읽어 볼까요? Who likes to eat leaves? Very good. 누가 나뭇잎 먹는 걸 좋아하나요? 오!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몸이 되게 길고 커요. 높은 곳에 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몸에 점도 있는 Who is it? That's right. 목이 긴 기린입니다. giraffe. 읽어 볼까요? giraffe. giraffes Like to eat leaves. 나뭇잎 먹는 걸 좋아하네요. What about this? 니꼴도 잃어버린 고기. Meat. 고기는 누가 좋아하나? Who likes to eat meat? Who likes to eat meat? Very good. 누가 고기 먹는 걸 좋아할까요? 막 발톱이 날카로워요. 어? 꼬리에 줄무늬 있어요. Can you guess? 누구라고요? That's right. Oh, tiger. 호랑이가 고기 먹는 걸 좋아하네요. 읽어볼까요? Tiger. Very good. Tigers like to eat meat. 고기 먹는 걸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러 동물들이 어떤 음식을 먹기 좋아하는지 알수 있었네요. Oh, we have more food. Fish, leaves, apples, hay and carrots. Who likes to eat these? 이거 무슨 뜻이에요? 누가 Who likes to eat? 먹는 걸 좋아하나요? These. 이것들을. 이런 음식은 먹는 거 누가 이런 거 좋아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읽어볼까요? Who likes to eat these? Who likes to eat t h e s 어? 세상에 동물들이 너무 많은데? 그래서 동물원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그림을 잘 보면서요. 누가 이런 음식들을 좋아하는지 찾아주면 될 거예요. 자, 우리 그러면요. 여기 leaves. 채소, 그잎 가지고 나뭇잎 가지고 출발하는 zookeeper 따라가 볼게요. 이렇게. 어? Who likes to eat leaves? 누가 나뭇잎 먹는 거 좋아한다고요? That's right. A hippopotamus. 그 하마가 좋아하는 거예요. What about carrots? 당근은 어때요? Who likes to eat carrots? 정도 정답 알아요? Really 따라가 볼까요? 아 맞다 맞다 우리 책 처음에 읽을 때요 여자 사육사가 이렇게 당근 들고 갔는데 거기 거북이 앉아 있었던 거 기억하죠? 아주 처음 페이지에요. 그쵸? So turtles like to eat carrots. 우리 정답 두개 찾았어요. 요거는 뭐예요? What is it? Hey Who likes to eat hay? 그럼 건초 먹는 건 누가 좋아할까? 정말 따라가 볼게요. 휴한 번에 도착했네요. 아, zebra 얼룩말이 건초 먹는 거 좋아하네요. 음, 우리 표지 그림에도 있었어요. 먼저 알고 마힌 친구들도 있죠. Now we have fish. 그럼 물고기는 누가 좋아하나? Let's go. Who likes to eat fish? Yes, it's a... Uh -uh. seal. 물개가 우리 물고기 먹는 거 좋아하네요. last but not least, apples. who likes to eat apples? 사과는 누가 좋아할까요? let's go. 휴, oops, 여기로 가야 되네요, 친구들. 휴, that's right, a bear. polar bear 아니고요, just a bear. 곰이 우리 사과 먹는 걸 좋아했었네요. 그럼 우리가 찾은 정답 맞는지 확인. answers. Hippos like to eat leaves. Turtles like to eat carrots. Seals like to eat fish. Zebras like to eat hay and bears like to eat apples. 후. 자, 이렇게 이야기 함께 읽어 봤습니다. 이제 니코의 음식 누가 가져갔는지 알겠죠? 어, 응, 어디 갔어, 크림? 그렇죠. 니코의 음식. Who likes to eat fish? 그렇죠. Polar bears. 북극곰이 가져갔고요. Who likes to eat meat? 그쵸 우리 tiger, 호랑이가 가져갔고요. Who likes to eat bananas? 누가 바나나 좋아한다고요? <laughs> Chimpanzee, right? Chimpanzees like to eat bananas. 흠. 그럼 사건은 해결됐고 우리 친구들 내가 정말 이야기 제대로 읽었는지 궁금하죠? 함께 확인해볼게요. Let's check. 오냐, 엑스냐? 그것이 문제로다. 자, O X 퀴즈입니다. 친구들도 O X 판 준비해 주고요. 없으면 손으로 O X 표시해주면 됩니다. Now here's a picture. 그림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그림을 보고 니콜리하는 말잘 듣고요. 니콜리하는 말과 그림이 같은 내용이다. 그러면 O 아니다. 그럼 X 표시해주면 됩니다. Here it is. Number one. Elephants like to eat hay. Elephants like to eat hay. O or X. 좀 어렵나요? 정답은? O가 되겠죠? 맞아요. Elephants. 코끼리는요, like to eat hay. 건초 먹는 거 좋아해요. 맞아요. They do like to eat hay. Right? Number 2. 두 번째 그림입니다. Polar bears like to eat bananas. Hmm? Polar bears like to eat bananas. O or X. 저팔이 폴라베어 건지 아닌지 생각해 보면 되겠죠. 정답은 당연히 x입니다. 폴라베어리 뭐예요? 북극곰이죠. 북극곰은 바나나 먹는 걸 좋아한다? No way. Chimpanzees like to eat bananas. 정답은 x가 되는 겁니다. 마지막. 음. Tigers like to eat meat. Tigers like to eat meat. O or x. 정답은 오입니다. 정답은 오죠. 이거 보세요. 호랑이는 고기 먹는 거 좋아해요? Yes or no. That's right. It is. (oh) 그림이랑 이 코리안 말이랑 일치하죠. Well done.